안녕하세요, 사사건건입니다. 일주일 전쯤 유튜브 연예 뒤통령 이진호 채널에서 공개한 영상을 발단으로 최성봉이 대중들에게 굉장한 분노를 일으키고 있는데요. 다들 최성봉 세 글자만 들으면 누구인지 모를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한국의 폴포츠라는 별명 들었을 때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이천십일 년 티비엔 채널의 코리아 갓 탤런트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사람들에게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최성봉은 해당 프로그램에 본인이 어렸을 때 굉장히 어려운 시절을 보냈다고 하며 사람들에게 많은 감동과 관심을 불러일으켰는데요. 프로그램 이후 해외까지 진출하여 실제 폴포츠와도 무대를 할 만큼 유명 인사가 되었다고 합니다. 저도 티비 프로그램을 본 적은 없는데 에스엔에스에서 짧은 영상으로 많이 봤던 기억이 있네요. 그런데 올해 이월 최성봉이 본인의 유튜브 채널에 지난해 오월 건강검진 결과로 대장암 삼 기, 전립선암, 갑상선 저하증 및 갑상선암을 진단받았으며 현재 암투병 중이고 이번 위기도 잘 넘겨 꾸준히 노래를 하고 싶다 라는 글을 남깁니다. 글 게시 후 한 달 뒤인 삼월부터는 후원 계좌까지 추가하여 본인의 몸 상태를 지속적으로 팬과 그를 응원해주는 사람들에게 전합니다. 그리고 현재 한 달 전인 구월 최성봉은 또다시 유튜브에 글을 업로드하는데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데뷔 십 년 만에 첫 정규 앨범과 뮤직비디오를 만들기 위해 펀딩을 시작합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렇게 구월 십칠일부터 시작된 펀딩은 시작한 지 이 주 만에 이천만 원이라는 일 차 목표금을 달성하게 되고, 이에 최성봉은 일 차 목표금에 그치는 것이 아닌 이 차 목표금 오억 원까지 부스팅해서 계속 올라가야 한다. 최종 목표액인 십억을 달성해야 본인이 하고 싶은 음악과 뮤직비디오를 만들 수 있다라는 글을 남깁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과 같은 논란이 터졌다는 거죠. 앞서 말한 이 차 목표액을 언급한 글에 최성봉은 본인의 사진을 첨부했는데요. 이 사진에서 입은 병원복이 사실은 인터넷에서 팔고 있는 병원복이라는 것, 또한 공개한 진단서마저도 진단일이나 질병 분류번호, 진단 코드마저 실제 병원에서 사용하는 것과 상이했습니다. 이에 최성봉은 공개한 진단서가 정신과에서 뗀 진단서이고 다시 암 진단서를 떼오겠다고 했으나 다시 가져온 진단서 역시 실제 병원에서 사용하는 것과 달랐습니다. 이렇게 의혹들이 속속 생겨나고 확신에 이를 때쯤 최성봉은 유튜브 채널에 오후 두 시 라이브 방송을 할 것이라고 예고하고 라이브 방송을 시작했는데요. 방송에서 십육 분 정도 말없이 카메라만 바라보다 물의를 일으켜서 죄송합니다 라고 말한 뒤 소방대원에게 구출됐으며 영상은 끝이 납니다. 채팅 내역에 아직도 최성봉을 응원하는 사람이 꽤 있더라고요. 안타깝습니다. 여기까지 정리한 내용을 바탕으로 최성봉의 질병이 진실이 아니라면 그럼 대체 지금까지 펀딩한 돈은 다 어디에 있는가?
모두 궁금했을 겁니다. 연예 대통령 이진호 채널에 따르면 최성봉에게 주어진 후원금은 대부분 유흥비로 쓰였으며 업소에 한번 갈 때마다 수백만 원에 이르는 팁을 접대 여성에게 주고 함께 간 친구들에게도 모두 자신의 돈으로 결제할 정도로 인근 유흥업소에 꽤 큰 손으로 유명했다고 합니다. 이어서 지인에 따르면 최성봉은 한 달 술값으로 삼천만 원 이상을 썼다고 말하고 다녔다고도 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최성봉은 본인의 팬카페에 환불해주겠다고 했으나 현재 매니저와도 연락이 닿지 않는 상태라고 합니다. 와, 진짜 그냥 믿기지가 않네요. 여러분들은 이번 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사건건이었습니다.